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읽었던 본문의 말씀은 두 여인에 대한 이야기인데 레아와 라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 두 여인은 야곱의 부인입니다. 근데 성경은 이렇게 우리에게 표현하고 있더라고요. 레아의 외모는 어땠다고요? 볼품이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라반은요, 이 레아를 결혼시켜야 되는데 결혼시킬 방법이 없는 거야. 당시에는 신부에게 값을 지불해야만 신부를 데려갈 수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레아에게 값을 지불하고 데려갈 수 있는 남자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순서도 이제 레아부터 먼저 결혼을 시켜야 되는데 이 레아가 가지 못하니까 라헬도 갈 수가 없잖아요. 근데 마침 야곱이 나타났어요. 이 라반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때야말로 레아를 시집보낼 기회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 상황을 봤을 때 레아의 입장에서만 생각해 봤을 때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받지도 못하고요, 짐스럽게 여겨지는 딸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디 그뿐입니까? 사람들은 동생과 늘 비교해요. 동정하기도 합니다. 그게 얼마나 마음이 괴로웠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자, 언제나 사람들의 인기를 끌고 남자들의 시선을 끄는 것은 라헬이었거든요. 그러니 그런 라헬을 볼 때마다 질투심도 일어났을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나 때문에 동생이 결혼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미안한 마음도 복잡한 감정이 들지 않았을까라고 이렇게 여겨집니다. 이 순간에 이 레아는요, 하나님에게 은혜를 구하더라, 그 말씀입니다. 저는 이것이 참 너무 좋더라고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지 않으면 한 걸음도 한시도 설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주세요. 내가 부족하다 느낄 때, 내가 연약하다 느낄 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음을 고백하는 사람들만이 가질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이고 기도라고 저는 믿어집니다. 아마 레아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자신이 부족한 걸 아니까 하나님께 은혜를 구했던 것 같아요. 너무 부족하니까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기 시작하니까 야곱의 아들들이 12아들인데 그 중에 6을 누가 낳냐면 레아가 낳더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첫째 아들을 툭 낳고 이름을 르우벤이라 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었어요. 보라, 하나님이 나에게 아들을 주셨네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둘째 아들을 낳고선 시므온이라고 해요. 시므온은 들으셨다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셨다라고 하는 고백이죠. 그리고 셋째를 낳고 레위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연합하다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내가 하나님과 연합한 자가 되었다. 넷째를 낳고 이름을 유다라고 지었어요. 그 이름의 뜻은 내가 하나님께 찬송을 드립니다. 자, 이 이름들을 가만히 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주셨다라고 하는 멋진 고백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 모두가 은혜로 승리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더라, 그 말씀이죠. 정말 살아보니까 사는 것도 목회하는 것도 무엇으로 해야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면 은혜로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힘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요, 능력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요, 기술로 하는 것도 아니고 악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으로 한다고요? 하나님의 은혜로 하는 겁니다.
레아의 인생은요, 모든 게 최악이었던 여인입니다. 근데 이 최악의 조건에 있던 여자가 원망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더니 하나님이 그의 인생에 무엇을 주셨다고요? 기쁨을 주셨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레아 같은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인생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될까? 제일 첫 번째입니다. 기도의 능력을 회복하는 일입니다. 어떤 분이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오늘날 성도들이 잃어버린 중요한 두 가지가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웃는 능력과 기도하는 능력을 잃어버렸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공감이 가더라고요. 우리가 기도하는 걸 영어로 뭐라고 표현합니까? 프레이라고 그렇게 얘기하죠. 노는 걸 뭐라고 표현해요? 플레이라고 합니다. 프레이, 플레이. 근데 요즘 교회인들은 교회에서 뭘 잘합니다. 놀이는 잘하는데 기도하는 것은 자꾸 상실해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기도의 능력을 우리가 회복을 하면 웃는 능력도 회복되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말씀을 듣는 일이 중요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말씀을 들어라. 자, 성경의 말씀에 믿음은 어디서부터 난다고요? 들음에서 난다고요? 그 들려진 말씀이 우리의 인생의 삶의 자리 가운데 다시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죽겠다, 망했다, 끝났다 이런 세상의 소리, 사람의 소리만 듣고 살지 말고요. 도우리라, 함께하리라, 이루리라, 할 수 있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믿음과 소망의 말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민수기 14장 8절 말씀 보면 내 말이 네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안 돼 그러면 안 되게 하실 거고요. 될 줄 믿습니다 라고 하면 되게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말, 믿음의 혀가 얼마나 큰 능력이 있는지를 알지 못할 때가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말의 중요성을 안다면요, 내 말로 다른 사람을 낙심하게 하면 안 됩니다. 좋은 말, 기대의 말, 희망의 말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과 삶에 은혜로 구하면 하나님의 길이 열려지는 인생이 될 것이고요, 문제가 풀어지는 믿음의 삶이 될 거라 믿습니다. 그와 같은 복된 삶의 자리가 저와 여러분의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